안녕하세요. 서울농부입니다. 올해 블루베리 수확을 16그루에서 대략 한 50kg 정도 수확을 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감사 비료를 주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복합비료 1.5주먹하고 유박 두 주먹씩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16그루인데 예상보다는 수확을 많이 한 것 같죠? 그죠, 여러분? 자, 이 나무 상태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나무가 많이 컸죠? 자, 이렇게 엄청 큽니다. 목대도 거의 뭐 이렇게 크고요. 목대도. 자, 이렇게 이제 이 비료를 주고서 살짝 흙하고 섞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렇게 옥상에 이렇게 심으신 분들은 감사 비료를, 이제 장마가 끝났으니까 감사 비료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제 내년에, 올해 이제 꽃눈을 충실하게 달아가지고 내년에 또 좋은 과일을 많이 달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 서울농부였습니다.